좀 뭐 이렇게 받으신 게 있는지 사실 이게 제일 궁금해서 사실 모시게 됐습니다.
<laughs> 어,
안녕하세요. 롯데 이야기를 듣는 시간 히어롯입니다. 오늘은 칸쵸 이름 찾기 마케팅을 담당하신 롯데 웰푸드의 노혜림 대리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롯데웰푸드에서 비스킷 마케팅팀에 근무하고 있는 노혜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칸쵸가 40년이나 넘게 있었던 브랜드인지 제가 잘 몰랐어요. 그 시작에 대해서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칸쵸는 이제 1984년에 출시된 저희 국민 과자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지금의 캐릭터가 아니라 다른 동물 캐릭터를 차용을 해서 캐릭터가 그려진 초코 비스킷이었어요. 그랬다가 중간에 여러 번의 리뉴얼을 거치면서 오늘날의 칸쵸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칸쵸가 이제 40년이나 됐고 정말 사랑받는 브랜드인데 여태까지 팔린 칸쵸의 수량? 이런 걸 좀 표현하자면 어떤 표현이 있을까요?
우리나라 국민이 5천만이라고 했었을 때 국민 한 사람당 칸쵸를 한 36가 정도 먹은 <laughs> 수치더라고요.
아, 어,
그만큼 이제 좀 장수 브랜드이면서 우리나라 국민들한테 사랑받는 대표 브랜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칸쵸에 이번에 이제 이름을 넣으면서 마케팅이 엄청나게 성공을 했잖아요.
네.
근데 이름을 활용한 마케팅이 뭐 세상에 완전 없던 거다 이런 건 아닌데 어떻게 이제 칸쵸에 또 접목을 하실 생각을 하셨는지 또 그 전에 뭐 나왔던 아이디어들이 어떤 게 있었는지.
이게 탄생하게 된 배경에는 되게 많은 뭔가 일화가 있는데, 저희가 아시다시피 칸쵸가 작년에 40주년이었고 올해가 41주년이거든요. 근데 칸쵸가 그동안 이렇다 할 만한 뭔가 프로모션을 했던 적이 없었다 보니까 이번 40주년에는 조금 특별하게 프로모션을 한번 기획해보자 라는 데서 이제 저희가 프로모션을 기획을 하게 되었고, 이제 하필 왜 많은 프로모션 중에서도 이름이냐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자면은, 처음에는 저희가 칸쵸 과자에다가 대표 명소를 넣는다든지 아니면은 사랑, 감사 이렇게 조금 감성적인 단어를 넣자라는 아이디어도 있었어요.
음,
조금 더 특별한 게 없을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이름을 새겨서 소비자들이 조금 더 칸쵸를 친근하게 여기고 본인의 이름을 인증하는 과정에서 가족이나 친구, 지인들의 이름을 찾아서 나눠주고 공유하는 과정에서 뭔가 MZ세대들이 좋아할 만한 감정과 소통의 문화를 저희가 만들어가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데서 기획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그 이름을 어떤 이름으로 해야겠다라는 결정 과정이 좀 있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이름을 이제 선정하는 과정에서도 많은 이제 고민이 있었는데, 칸쵸의 기존 타겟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구매 타겟이 주로 이제 3040 주부들이 많이 되시고 이제 보통 주부들께서는 본인들께서 이제 취식하실 용도로도 많이 구매를 하시지만 이제 아이들한테 사주시려고 많이 구매를 하세요. 칸쵸의 타겟을 조금 10대, 20대로 확장을 해보면 어떨까?
음,
또 이제 기존에 칸쵸를 많이 구매해주시던 분들도 같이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를 한번 기획을 해보자. 저희가 이제 2008년에서 2025년 기간 동안 신생아 이름으로 등록된 상위 이름을 조금 추출을 하게 됐어요.
음.
2008년을 기준으로 보면은 현재 기준으로는 17살 정도가 됐을 거거든요.
아,
그래서 17살 정도면 저희 이제 고등학생이잖아요.
네.
고등학생 분들뿐만 아니라 이제 그 아래로 중학생, 초등학생 분들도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실 것 같았고, 이제 그 이상의 연령대 분들도 이제 본인 아이의 이름을 많이 찾아주실 것 같아서 저희가 조금 타겟을 확장을 하고 많은 소비자들이 참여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름을 신생아 상위 등록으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 전략이 실제로 통했다고 봐야 되겠네요.
맞아요. 근데 사실 이렇게까지 크게 많이 좋아해 주실 줄은 몰랐어요. 말 그대로 저희는 대박 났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까지 많은 공감대를 이끌어낼 거라고는 생각 못했습니다.
음. 아,
특히 좀 어려웠던 부분이 이제 이응이라든지 미음처럼 프린팅이 번지게 되면은 잘 구분이 안 되는 자음이라든지 아니면은 야라든지 아 이런 것들은 조금만 점이 잘못 찍히면은 잘 글자가 명확하게 읽히지 않는 모음들이잖아요.
음, 음.
프린팅을 조금 선명하게 하는 과정이 어려웠어요. 설비도 여러 번 테스트를 거쳐서 수정을 했었고 이제 설비가 들어와서 생산을 하는 과정에서도 공장에서 정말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제가 듣기로 또 이 이름 찾기 마케팅 런칭을 하시고 바로 또 해외여행을 가셨다고 제가 <laughs> 들었는데,
<laughs> 아, 맞아요. 근데 사실 옛날부터 계획이 되어 있던 여행이긴 했는데 그 전에 최대한 다 빨리 끝내고 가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것도 있죠.
음,
이벤트를 출시를 하고 나서 저는 5일 뒤에 떠났습니다.
보통은 이제 좀 지켜보 트래킹. <laughs>
<laughs> 아, 네, 맞아요. 근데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이렇게까지 잘 될 줄 몰라서 일단 내 할 몫은 했다라고 생각하고 떠났습니다.
음, 네. 아, 그러면 이제 해외에 가셔서 뭐 이제 팀원들이나 연락이 오거나 그런 게 있었나요? 연락 같은 게?
아, 연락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 사실 제가 휴가 가 있는 동안 영업부서에서 많은 연락을 주셨는데 이제 메신저나 카톡을 주셔가지고 혜림아, 칸쵸 대박 났어. 대박 났는데 어디 갔니? 라고 말씀해 주신 분도 계셨고 칸쵸 대박 났으니까 휴가 일주일 더 있다 와라.
음.
이렇게 <laughs> 격려의 말씀해 주신 선배님도 계셨어요.
아, 아. 좀 실제로 이렇게까지 인기 붐이 있을 거라고 생각 못 하셨던 것 같은데 언제쯤 실감하셨는지.
맞아요. 제가 휴가 중에 영업 이제 선배님들이나 팀장님들의 연락을 받았을 때까지만 해도 그냥 뭐 지나가는 이슈겠지 정도로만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복귀하고 나서 보니까 저희 물류센터에 칸쵸 재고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칸쵸를 제가 맡고 난 이래로 칸쵸의 물류 재고가 없었던 적이 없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때 뭐지? 이거 진짜 잘 된 건가? 라고 긴가민가 했다가 연예인분들이 자발적으로 SNS 인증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때 이거 좀 됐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름이 없어서 내 이름은 왜 없냐 이런 피드백도 좀 있었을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들었어요. 일단 내부적으로 제가 제품을 출시를 하기 전에 영업부서를 찾아가서 저희 조만간 이런 제품이 나옵니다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제품을 나눠드리거든요. 그때도 영업에 계시는 많은 분들께서 내 이름은 있니? 왜 내 이름은 없니? 라고 말씀을 하셨고, 저희가 출시를 하고 나서도 인스타그램 피드에다가 왜 제 이름은 없나요?
네.
라는 댓글 같은 걸 제가 많이 봤거든요. 댓글뿐만이 아니라 저희 실제로 이제 고객지원센터에다가도
<laughs>
왜 제 이름은 없나요? 마음이 아팠던 좀 기억이 납니다.
안타깝네요.
네.
<laughs> 이름이 없어서 아쉬웠던 분들도 많았던 칸쵸 이름 찾기 이벤트? 이 상품이 이제는 생산을 중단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시즌2 계획이 있으시다고 제가 들었어요.
맞아요. 저희가 사실은 1탄을 이제 기획을 할 때부터 정말 만약에 소비자분들께서 많이 좋아해 주시면은 2탄, 3탄 요렇게 정례화해서 운영을 해보자라고 얘기가 됐었거든요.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지금 2탄 준비하고 있고요. 스포를 좀 드리자면 내년도 상반기에 저희가 2탄을 출시를 하게 될 것 같아요.
네. 또 새로운 이름들이 들어가는 건가요?
네, 맞아요. 저는 1탄 때도 그렇고 이번 2탄 때도 최대한 많은 소비자분들이 참여를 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제 1탄 때 반영을 했던 이름들은 다 제외를 하고 이제 2탄 때는 새로운 이름들로 구성해서 출시할 예정입니다. 칸쵸는 지금 크게 요 작은 규격, 단품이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는데요. 단품, 그 다음에 벌크, 조금 큰 사이즈죠. 벌크랑 컵, 이렇게 메인 규격 세 가지를 운영하고 있는데 저희가 작년에 칸쵸가 리뉴얼을 한번 했어요. 제가 리뉴얼한 캐릭터들을 조금 적극적으로 홍보를 하려고 저희가 이제 뜯어보면 칸쵸 제품을 먹으면은 모두가 행복해지고 다들 이제 사랑하는 그런 <laughs> 관계가 될 수 있다라는 큰 뭔가 틀에서 저희가 세계관을 세부적으로 잡아봤는데 이제 카니랑 초니, 요 남자아이가 카니고 여자아이가 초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카니, 초니가 코너라에 있는 그 사랑의 기운을 지구별에다가 이제 퍼뜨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삭막한 지구를 뭔가 사랑으로 가득 찬 그런 지구로 만들어준다라는 세계관입니다.
네. 혹시 MBTI N이신가요?
아니요.
저 S예요.
그래요?
<laughs> 아, 쉽지 않았어요.
이 세계관 직접 만드신 건지.
아니요. 제가 직접 한 건 아니고요. 이제 저희 팀원들끼리 다 같이 아이디어 모아가지고 디자인팀도 같이 합세해 주셔가지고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네네. 시즌2에 이제 새롭게 들어가는 이름 중에 하나만 저희한테 이제 스포를 해주실 수 있다면 한 글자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한 글자만 말씀을 드리면 국입니다.
국이랍니다. <laughs> 칸쵸를 포함해서 어떤 과자 지금 담당하고 계세요?
지금은 마가렛트랑 그다음에 칸쵸, 시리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칸쵸랑 시리얼, 마가렛트 세 브랜드 담당하시면서 이렇게까지 마케팅 이벤트가 성공했던 적이 사실 처음이신 거죠?
맞아요. 정말 <laughs> 처음이에요. 그래서 아직도 조금 얼떨떨하고 2탄도 1탄만큼 많이 사랑해 주실까라는 거에 대한 걱정과 설렘이 공존하는 것 같아요.
이제 칸쵸 이름 찾기 마케팅을 성공시키신 이 장본인이신데 혹시 회사에서 좀 이렇게 받으신 게 있는지 사실 이게 제일 궁금해서 사실 모시게 됐습니다.
저희 회사 전체 차원에서 따로 제가 성과를 받은 건 없지만 저희 마케팅 본부 내에서 이제 마케팅 본부장님께서 우수 마케터 시상식이라고 해서 만들어주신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 자체적으로 마케팅 본부 내에서 제가 이제 수상을 하게 돼서 감사하게도 이제 상금을 <laughs> 받았습니다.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안녕하세요. 저는 롯데웰푸드에서 마케팅 본부장 맡고 있는 배성우입니다. 안녕하세요.
그게 처음에 어떻게 이제 만들게 되셨는지 그게 되게 궁금해서.
네, 저희가 우수마케터 제도를 갖다가 올해부터 하고 있고요. 그 우수마케터의 시상자로서 저희 칸쵸 이름찾기 마케팅을 진행한 노혜림 대리가 이번에 받게 되었습니다. 저는 사실 마케터들에게 늘 어떤 자부심이나 자긍심을 되게 강조하거든요. 저는 그거를 마케팅 프라이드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번 우수마케터 시상식도 마케터들에게 어떤 자부심과 자긍심을 심어주기 위해서 제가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성과가 있는 곳에 보상을 해준다는 것은 사실은 저희 조직 문화를 위해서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분들, 담당자분들한테 어떤 좀 효과가 있는지 생각하시는지.
네, 저는 사실은 누구나가 다 본인 성과에 대해 가지고 인정받고자 하는 어떤 그런 생각들이 있고 또 인정받으면 굉장히 기쁘잖아요. 1차적으로는 굉장히 본인께서 한 업무에 대해 가지고 인정받았다는 기쁨이 있을 것 같고요. 또 그 기쁨이 그냥 기쁨으로서 끝나지 않고 더욱더 노력해야겠다라는 또 노력이라는 것으로 나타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그것을 보는 주변에 있는 동료들도 아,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라고 하는 도전의식을 갖다가 한번 더 일깨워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현업에 있는 담당들이 굉장히 이런 거에 대해서 만족을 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네, <laughs> 저는 사실은 그거는 네, 잘 몰랐고요. 근데 저한테 저희 우수 마케터들이나 아니면 같이 일하고 있는 마케터들이 고맙다고 할 만한 것보다는 제가 오히려 그렇게 열심히 일해주고 성과를 낸 저희 마케터 분들에게 고맙다는 말을 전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동안 또 하고 싶었던 말 그런 거 하나 있으시면 말씀 좀 해주세요.
이게 사실 그 칸쵸의 이름을 새기는 것이 이제 굉장히 좀 쉬운 일 같지만 사실은 쉽지는 않은 일이었어요. 이게 생산에서 사실은 어려움도 되게 많았고 또 중간중간에 아이디어를 갖다가 내면서의 고민도 되게 많아서 예상보다는 저희가 한 6개월 정도를 갖다가 미뤄서 사실은 이것을 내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많은 어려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극복하고 끝까지 실행을 해 주었고 또 그 실행한 것이 성과를 내주어서 저는 너무나 고맙고 어떻게 보면은 제가 너무 기쁜 거고요. 이번 일을 계기로 해서 저희 노유림 대리가 어떤 회사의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훌륭한 마케터로서 계속 성장해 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는 사실은 직장 생활을 하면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마케팅 업무에 몸을 담아 왔는데요. 저는 마케터는 누구보다도 소비자하고 시장에 가깝고 그리고 누구보다도 또 많은 일을 하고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마케터 분들이 어떤 스스로의 하시는 일에 자부심과 자긍심을 가지고 정말로 마케팅 프라이드를 가지고 일을 한다면 저희가 훨씬 더 많은 성과를 내고 개인이 발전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새로운 이름이 들어가는 칸쵸 시즌2 많이 기대가 되는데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1탄에서 저희가 반영했던 이름들은 최대한 이제 배제하고자 했고 많은 소비자분들께서 참여하실 수 있도록 이름을 넣었고요. 이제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마가레트에도 또 재미난 새로운 이벤트를 또 구상 중이라고 들었는데 그건 어떤 건가요?
저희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조금 스포가 되기는 했는데 저희가 얼마 전까지 마가렛트가 찾아가는 카페 여행이라는 컨셉으로 해서 마카잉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가렛트가 카페랑 콜라보를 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업체랑 콜라보를 하면 좋을지 소비자 댓글로 저희가 신청을 받아서 그 업체들 중에 5군데를 저희가 추렸습니다.
네.
또 저희가 투표를 받을 거예요. 그래서 1등한 업체랑 내년도 상반기쯤에 제품을 출시를 할 건데 해당 카페에서 인기가 많은 시그니처 메뉴를 마가렛트에 접목을 시킨 제품으로 저희가 출시를 할 예정입니다.
네.
아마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는 다 공개가 됐을 것 같긴 하거든요.
네. 네.
이름을 들으시면은 한 번쯤은 들어봤는데?
바로 알만한?
라고 생각되실 만한 업체들이 대부분이어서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칸쵸 시즌2랑 마카행 많이 기다려지는데 되게 기대하고 응원해주시는 댓글을 정성스럽게 달아주시면 칸쵸에 대한 댓글 10분, 마가렛트 댓글 10분 뽑아서 혜린 대리님이 준비해주신 과자를 한 박스씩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댓글 꼭 많이 달아주시고 꼭 과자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칸쵸랑 마가렛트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네, 오늘 히어롯에서 혜린 대리님 만나봤는데 또 칸쵸 비하인드 스토리도 듣고 마가렛트에 대한 또 새로운 이야기도 듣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저도 너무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힘들어요.
아, 진짜. 그 안면 근육이 좀 아프네요.